네, 안녕하세요. 텐배거입니다. 이번에도 현대힘스 도와드리려고 영상 올렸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에서 어디까지 상승할지, 또 언제 다시 상승을 할지, 왜 상승 타이밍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지, 시장의 원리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현대힘스 제가 큰 반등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절대로 공모주 물량으로 개인들이 하한가를 만들어낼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애초에 기업 자체가 뭐 나쁜 기업도 아니고 오히려 좋은 기업이었어요. 게다가 산업군 이슈까지 모여서 조선업 슈퍼사이클도 있었고요. 안정적인 매출의 전망까지도 괜찮은 회사입니다. 그런 회사가 상장 다음 날부터 심지어 전날은 상한가 마무리를 했는데도 15% 정도 하락으로 시작을 하면서 심지어 하한가 마무리를 했다? 무조건 개인들의 실망 매물 투척을 유도해서 의도적으로 주가를 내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음날 큰 상승이 이렇게 나와줬었고 타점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시장은 논리로 돌아가요. 논리. 아무런 논리가 없이는 주가가 상승할 수 없습니다. 왜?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전문 트레이더 통칭 세력. 세력은 거래량이 몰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찾아다니거든요. 제가 11월에 미리 말씀드렸던 제주반도체도 똑같았고요. 그 전에 에코프로도 똑같은 방법, HLB나 뭐 신성 다 똑같은 방법이었습니다. 지금 이 파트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이해하시고 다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큰 거래량은 절대로 개인이 만들어낼 수 없다. 여러분들이 개인 투자, 단기 매매를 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매수하고 기다리고 오르길 기다리잖아요. 대부분의 개인들은 자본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한 번에 매수를 한 뒤에 가격이 상승하기를 기다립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가격 상승, 유동성은 누가 공급을 하는 걸까요? 이제 좀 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 상승 파동과 거래량, 절대로 개인이 만들어낼 수 없다. 무조건 외인과 기관 같은 전문 트레이더, 통칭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결국 큰 거래량, 전문 트레이더, 세력들밖에 만들 수 없는 거고요. 다시 차트를 한번 볼까요? 2월 1일 거래량 상당하죠. 세력의 개입이 무조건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왜 큰 거래량을 동반한 후에 다음날은 비교적 거래량이 굉장히 작아졌어요. 변동성도 진짜 크게 줄었고요. 왜? 유동성과 변동성이 아주 작은 주식에는 개인들은 거래를 할 수 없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손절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게 시장의 법칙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2월 2일에는 상대적으로 거래량을 크게 감소시켜서 물량을 받아먹은 겁니다.
아주 기본적이고 성공 확률이 제일 높은 세력들의 물량 회수 방법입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에 크게 반등을 큰 거래량과 함께 시켰고, 이 5일과 6일에도 똑같은 패턴이 나왔죠. 큰 거래량 동반한 상승을 만든 후에 개인들의 거래를 유도하고 다음날 큰 하락을 다시 만들어낸다. 다만 앞서 말한 경우와는 살짝 다른 게, 다만 6일에는 하락과 동시에 큰 거래량도 등장을 해줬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긍정적인 신호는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현재 이 자리는 굉장히 위험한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제가 오늘 세력들의 매집 패턴에 대해서도 한 가지 알려드린 겁니다. 현대 시장에는 절대 운으로 상승하고 운으로 하락하는 주식은 없어요. 모든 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하고 하락할지는 이미 다 정해져 있어요. 제가 3분봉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31일과 2월 1일 아침에 거래를 크게 줄인 후에 거의 개인들의 거래만을 유도하고 큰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아주 전형적인 방법입니다. 이런 좋은 타이밍에는 무조건 같이 탑승을 해서 수익을 봐주셔야 돼요. 또 5일에는 전체적으로 크게 거래량을 지속적으로 터트리면서 개인들의 거래를 유도하고 있죠. 6일에는 거의 최고 거래량을 갱신했고요. 그렇다면 이건 어떤 신호다? 적어도 단기적인 하락을 예고하고 있다. 그래서 거의 고점 대비 20% 가깝게 하락을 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대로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 만들면서 더 크게 다음 지지 구간까지 하락을 할 수 있어요. 위험한 구간입니다. 꼭 대응 준비하셔야 돼요. 현대힘스 앞으로 얼마나 또 상승하고 어느 시점에 하락을 할지 궁금하시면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094-8575로 문자 현대라고 하나 문자 보내주세요. 현대라고 보내주시면 현대힘스 관련해서 자료집과 실시간 반등 타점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계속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들어서 그냥 아예 파일로 만들어 버렸어요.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리는 것보다 그냥 자료를 만들어서 배포하는 게 훨씬 쉽고 빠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들었고요. 당장은 이제 6월까지 급등 확정주가 준비되어 있고 일단 2월까지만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자료를 정리하려고 하니까 너무 많아서 일단 2월까지만 준비를 해봤고요. 차차 알려드릴게요. 어차피 뭐 급하지는 않으니까. 일단 제가 담당 애널리스트한테 받아보는 증권사 자료집 준비되어 있고요. 급등 확정 종목들이 어떤 종목인지도 소개되어 있습니다. 상승폭도 전부 다 정해져 있으니까 같이 분석을 해드릴 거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 매도해야 할지 투자 전략도 적어뒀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어떤 느낌인지 잠깐 제가 보여드리자면 제가 달력 형식으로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당장 1월달 달력 잠깐 보여드리자면 8일에는 에코프로 머티 상승 확정이니까 시초가 매수하라. 그리고 16일, 17일 같은 경우에는 HLB 반등하니까 종가에 분할 매수하라고 이틀에 걸쳐서 알려드렸고요.
24일 우진엔텍 상장일 같은 경우에는 우진엔텍이란 기업이 굉장히 시가총액도 작지만 회사 자체가 굉장히 좋은 회사라서 무조건 상한가 2번 이상 갈 수 있으니까 상한가 매수 방법 제가 알려드렸고요. 제주반도체는 제가 11월부터 계속 매수 타점을 드렸거든요. 근데 25일에 마침 이제 단기 매도 타점이 나와서 단기 수익 타이밍 보시라고 제가 매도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29일이나 30일 같은 경우에는 LS 머티리얼즈나 현대힘스 같은 거 타점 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어요. 하루에 2종목 이상 나갈 때는 문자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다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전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제가 다 기록을 해둡니다. 저도 매매 일지가 필요해서 수익률이랑 진행 중인 종목들 다 엑셀로 정리해두고 있는데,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100% 확률로 상승하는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도 손실하는 부분이 중간중간 꽤 있고요. 단지 추세 매매를 하면서 손절은 짧게 수익은 최대한 길게 가져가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차곡차곡 수익률을 쌓아나가다 보면 이렇게 커질 수 있는 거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세요. 곧 3월 급등 확정주도 배포할 생각이니까 영상 꾸준히 봐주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은 그냥 감사하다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저는 만족할 것 같습니다. 적어도 코스피, 코스닥 시장에 있는 모든 주식은 계획에 따라서 움직여요. 절대로 운으로 오르고 떨어지는 주식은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료를 만들어서 배포할 수 있는 거예요. 저번에 문자 내역 보니까 큰 반등 타이밍에 욕심부리다가 탈출 못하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절대로 욕심은 절대로 부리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아무런 근거가 없이 타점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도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재미가 아니라 돈을 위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조건 욕심을 덜고 매매를 해주셔야 돼요. 이제는 공평한 시장에서 거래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증권사 직원들은 다 알고 있는 정보예요. 억울하잖아요. 이런 정보들 개인들은 못 받아본다는 게. 꼭 받아가셔서 같은 수익률 내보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외국인과 기관에게 끌려다니지 마세요. 현대 시장에는 정보의 불평등이 굉장히 심해요. 특정 종목을 계획하고 거래량 폭발로 상승시킨 뒤에 개인들은 뉴스만 보고 매매해서 꼭대기에서 물량을 받아낼 수밖에 없습니다. 수십 년째 반복 중인 방법이에요. 이러니까 코스피 지수가 박스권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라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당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영상마다 말씀드립니다만 제주 반도체 상승 전에 11월부터 제가 이미 타점 잡아드렸어요. 실제로 영상 유튜브에 올라가 있고 HLB 똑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업로드했어요, 유튜브에. 에코프로 역시나 똑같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타점 잡아드렸어요. 그렇다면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능하냐? 전부 이미 계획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시기부터 재료, 상승폭까지 모든 게 다 계획되어 있어요. 증권 시장은 그런 곳입니다. 전문 트레이더들은 이러한 자료집을 담당 애널리스트한테 매일 받아봐요. 저도 매일 받아보고 있고 몇 개월 전, 빠르면 몇 년 전에도 이미 자료들 다 받아봅니다.
최근에 상장한 현대힘스도 제가 21년도부터 상장 계획이랑 자료들 다 받아봤습니다. 이제는 개인들도 정보를 똑같이 받아와야 해요. 그래야 지수에도 변화가 있을 거고 외국인들의 빠져나간 수급도 돌아올 겁니다. 그래야 진정한 투자라는 행위가 가능할 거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094-8575로 문자 현대라고 하나 보내주세요. 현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받아보는 현대힘스 관련 자료들하고 최근에 현대힘스 수주 물량에 관해서 자료가 진짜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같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실시간 타점은 어차피 문자 주신 분들에게 매일같이 공유되고 있으니까 걱정 마시고, 제가 하루에 영상을 엄청 많이 찍을 수는 없어요. 저도 트레이더라는 본업이 있고 자료집도 계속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영상 올라오는 거 주의 깊게 끝까지 봐주시고, 제가 종목 요청도 받고 있어요. 이 같은 번호로 그냥 종목명 하나, 뭐 삼성전자면 삼성전자 이런 식으로 종목명 하나만 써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문자 종합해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꼭 평등한 시장에서 거래를 하시길 바래요. 이제는 전문 증권사 트레이더들은 뭐 수수료 면제라든지 이것저것 혜택이 진짜 많은데 제가 그거를 전부 다 드릴 수는 없으니까 가능한 정보랑 타점만이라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현대힘스 말고도 다양한 종목 제가 설명드리고 있거든요. 유튜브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제 개인 채널도 따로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시청하시길 바래요. 이번 현대힘스에서도 큰 수익이 났는데 꼭 다음 수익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텐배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